하나 살짝 다 열렸네.
오케이.
들어왔다.
흰개 복도 쪽.
컷.
나이스.
하나 짤. 까였다.
저거 좀
오.
어디서 소라는 거야?
아, 야.
아, 없네.
일단! 머리 스탑!
뭐야?
아, 여기 열렸길래.
나이스.
어디 라스트 해치위인가?
아, 발저려.
어, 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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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
어디지?
어디 들어?
빨개 쪽에.
위치 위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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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탭으로 잡은 거야?
<laughs>
나이스.
잡았는데?
깔끔하네요. 이거 있는 건 아니겠지? 없네요. 흰개 쪽에 항상 저기
이거 흰게 이제 너무 그 뭐냐 그거야. 여기로 그냥 하면은
많이 당해준데. 아, 파괴법이 많아요?
어 잡는다.
어.
아 너무 달달하다. 호호.
자, 내가 이거 가져 부술게. 오케이, 깼어. 여기 뮤트 좀 깼어.
이젠 잡은 거야?
어.
나 내려갈게 그럼. 어?
뭐야, 방금?
야 이거 그거 있어. 밑에 막 깼어?
아, 뮤트 좀 깼어 그냥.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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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피아노.
피아노 드로닝해.
아, 씨, 아, 피아노 있어, 피아노 있어.
피아노 있어?
아, 호두기 좀 많이야.
피아노 아로니? 나이스.
피아노 짤.
근데 아로니 이게 모름.
라스트 저기 아닐까? 어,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넘어갔다.
저기요!
어! 어!
아, 뭐야!
야, 정말 칼리 뭐야?
아, 존나 아파.
아, 외벽 없네. 까비.
형, 여기 뚫린 거 형이 뚫은 거야?
칼리 짤.
아니, 아니, 저기 뜬 거야, 저기.
걸렸다. 걸렸다. UH 보고 있긴 하거든. UH drop, UH drop, UH drop.
드롭? 오케이.
UH 매버릭인가? 저 뭔지 모르겠지만 drop. 나이스 컷. UH 컷. 자, 여기 흰게 왜 열려있어 여기.
아, 그 뭐였지? 불비거든?
흰게 1창?
아니 아니 최강.
아, 제가 잠깐만 나.
최강 하나 짤.
야, 잠깐만. 아, 어디야?
어? 씨발.
빨개, 빨개 쪽.
어디야, 라스트?
알게?
나이스.
아, 그만 잘해. 아, 아무것도 못했네. 아, 이게 뭐야? 아, 나한테 나는
아, 아니잖아! 왜 다 죽은 겨?
피아노 방.
피아노 방 쪽이랑 저 칵테일 라운지 쪽에 한.
아, 깜짝아, 씨, 아군이구나. 썰뻔.
뭐 아래 드롭인데? 뭐야 쟤.
나이스.
아, 나 왜 이래 오늘 에임.
드론하고 가라.
야,
야, 잠깐만, 그럼 뭐 로밍 돌고 있는 거 아니야?
반대쪽인.
저 둘이야? 아, 그러네. 야, 하나 1층이다.
일단은 지금 아니 왔어 왔어.
로. 야, 돌아왔어, 돌아왔어.
흰개 왔어 흰개 왔어.
어디 흰게
몰라 2층.
야,
한 명 더, 한 명 더 흰개.
나 설치한다.
화장실로 간다. 화장실로. 화장실 한 명 봐.
어머해줘, 빨리.
화장실 한 명, 흰개 한 명.
나 죽으면 게임 끝난다 이거.
예.
아야야, 하나, 피아노방, 피아노방, 라스트 피아노방.
피아노로 돌아. 피아노. 아우 나이스.
에이.
관사. 관사 백업 해줘야 돼. 오!
나이스.
김세환.
너무 달아. 그치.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예, 창문 접수.
하나 짤.
나이스. 아니 아론이 뭐해? 아론이 공사를 싸우러.
하나 짤.
나이스. 아니 지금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나 말해.
아, 씨발.
Blue 달렸다. Blue 달렸다. Blue 털, blue 털.
나이스.
하나 더. 뭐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기둥 먼저 잡아. 앞계단도 in.
나이스.
앞계단. 기둥 잡고 앞계단 봐.
나도 갈게. 오케이, 기둥 물렸고, 기둥 물렸고. 블루 복, 아, 나이스.
앞계단. Last 세탁. 세탁, 세탁 가요.
세탁.
예. 클래시가 가.
왔다 왔다.
클래시가 가. 알리바이 가지 마. 알리바이 가지 말라고.
어디야?
왼쪽 한번 슬쩍 보고.
아, 왔어, 왔어. 삐싸, 삐싸 들어와 있어.
커넥터. 세탁 커넥터. 미라바. 사택 커넥터 넘어갔고. 기다려. 붙지 마요. 붙지 마.
오케이, 오케이. 클목 관리할 거야.
저거 가, 가, 저거 가.
오케이, 오케이.
방패로, 방패로.
아, 바로 깨졌어.
그냥.
나이스.
Nice.
네. 와, 스레모.
아, 우리커.
또 온다.
또 달리나?
둘이다. 양쪽으로 오거든.
같은데, 같은데.
Nice. Nice.
오케이, 짤 오케이.
외벽, 외벽. Garage 오른쪽 가봐. 나가보실?
있어 있어.
왼쪽. Last 오른쪽.
나도 자칼 할라 했는데.
<laughs> 너,
생각은 다 똑같아.
하나 짤.
피했구나.
나이스.
용.
인생은
어, 그게 패킨 거야? 아, 우치와 도코데스까 나마에
어디가
예.
워키모데스와 까라나이.
예, 쉣.
아, 저쪽으로 왔구나.
게이밍.
아, 김새 그만 잘해. 2층 다클.
알리바이 영어 가짜 있어요.
아,
여기 앞에도 알리바이 여기 한 명 있어요.
맞네 저거 헤드.
오릭스 욕실 쪽에 한 명 있어요.
오, 여기 있냐?
욕실.
짤.
아씨, 짜증나.
아!
좀 올라간다.
너무 아파. 존나 아파. 풍님.
아, 그냥 내추럴이.
518%.
<laughs> 그냥 현지인이?
<laughs> 현지인을 뛰어넘었죠.
졸라게. 아, 씨.
<laughs> 라고 할 뻔.
순상님의 근접한테요?
오!
어, 순상님의 근접한 그의 전투력.
있다 차고.
최고의 전투.
하나 짤. 나이스.
하나 짤. 뭐 2층에 있다는 거 같아.
사이트에 신입.
혼자 했지, 플리즈.
어디야? 하이드인데?
동굴이요. 어우, 자야지. 김새로.
어.
<laughs> 왜 이렇게 심술이 차 있냐고. 심술 맥스. 아, 네, 수고했어요.
또 봅시다. 바이바이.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봐요.
<laughs> 바이바이.
오케이, 수고.
OpFor last stop standing. OpFor eliminated. Located a bomb. 4 last stop standing. OpFor has located a bomb. 1 OpFor remaining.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Op 4 last op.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I'm reloading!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